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가입니다 반가반가 해피봉봉 오늘은 일부러 텐션을 목끝까지 턱끝까지 머리끝까지 <laughs> <laughs> 못해겠군 <해봤겠다. 웃음> 어쨌든간에 이렇게 텐션을 올려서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오늘은 전설의 게임 크라이시스를 한번 해볼 겁니다 지금 출시된 지가 벌써 12년이 됐어요 12년 전 게임인데 그래픽이 요즘 게임이랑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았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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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사양의 게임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풀 옵션으로 할수 있네요. 겨쿨. 크라이시스는 정말 특이한 배경을 갖고 있는데요. 설정 자체가 북한령의 필리핀 링산섬이라는 곳에서 미군들이 정체를 알수 없는 물질을 발견한다는 내용이에요. 이 정말 산으로 가는 내용인 건 맞는데, 의외로 재미지게 만들어 놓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플레이어는 랩터라는 특수부대 소속으로 게임을 즐기게 되는데요. 정말 다양한 기술들을 가진 슈트가 있어요 그 슈트를 입고 하는 FPS 게임입니다 비가 오나봐요 화면에 물기 보이시죠? Oh, yeah, yeah. My shoot has gone. My damn suit is gone. I've got no man, no reserve. Keep it together, kid. You're over water. The suit should absorb the impact. No, man. What's your status? I'm okay. I'm okay. But my hut scrambled. What the hell was that? I don't know. But you missed the LZ. Make your way to the beach. Whoa. Did anyone hit the LZ? You guys are all over the place. Check in psycho here down and on the move aztec report damn it prophet i made it to the beach you hit the water pretty hard some of your suit functions are offline Silencers attached. Careful no man. Enemy contact 이런 제기를 북한에라서 한국말 쓰는 거예요. 여러분, 무려 12년 전 구현된 게임입니다. 보이세요? 우리가 즐기고 있는 배틀그라운드에서는 풀에 들어가도 아무런 반응이 없잖아요? 근데 얘는 풀이 튕겨요, 이렇게. 신기하죠? 와. 12년 전에 구현한 게 요즘 게임인 배그에는 없어요. 음산해. 어우, 피 봐. 지스. What the hell happened here? You hear that? What? 뭐라고? 듣고 있냐고?

너무 오랜만이라서 놀랐어. 12년만이라서. 와, 와 씨, 왜. <laughs> 아, <laughs> 아, 놀라라 <laughs> 얘네는 북한군이에요. 여기가 북한이 점령한 필림핀 섬이기 때문에 북한 사람들이 나오고요. 한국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미국에 사는 한인들 말투입니다. 한인 3세 뭐 이런 사람들 말투에요 뭐 베이퍼 타워리 요기있네 이러는 그, 그런 느낌이에 약간 아 베이퍼 타워리 요기있네 와우 그래픽 보세요 무려 12년 전 게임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마어마하죠? I see a large Engaged Maximum Armor Cloak Engaged uh. Critical Maximum Armor uh. to the signal location no there's a checkpoint blocking the path up the valley so deal with that first transmitting the coordinates now 어디야? 기술래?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옛날 12년 전 게임을 해봤는데요. 크라이시스, 정말 명작의 냄새가 솔솔 풍기지 않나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해피봉봉! 안녕! <laughs>